안녕하세요, 반비입니다. 이번 강의 영상은 초보자와 입문자분들을 위한 이제 기초 주식 용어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런 이제 기본적인 주식 용어들을 미리 알고 우리가 투자를 하면 좋겠죠. 아무래도 바로 알아보도록 할 건데, 개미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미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을 주로 표현을 합니다. 개미 투자자라고도 하죠. 일반적인 그냥 개인 투자자들을 개미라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보신 것들이 이제 세력 아니면은 주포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력이나 주포는 이제 뭐 같은 말이긴 한데 이제 큰 자본을 바탕으로 주가의 움직임을 이제 조정을 하는 이제 그런 큰 손들을 우리가 그렇게 칭합니다. 이제 세력이나 주포라고. 주가를 뭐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큰 자본을 바탕으로 방금 말한 것처럼 주가의 움직임을 조정하는 그 누군가, 그 주체를 세력 또는 주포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개미털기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흔히 당하는, 아니면은 우리가 당해서는 안 되는 개미털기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 자, 이거를 이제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을 이제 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 주로 이런 현상들이 나오고 그 주가를 급등락을 시킴으로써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그 주식에서 떨어져 나가도록 하기 위한 그런 심리적인 부분을 이제 자극을 하겠죠. 자, 우리가 직접 매매함에 있어서 그렇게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심리적인 자극이 무조건 옵니다. 그래서 그런 심리를 자극하는 방법 중 하나이고, 이런 이제 조정 기간이 시간이 오래 끌리면 끌릴수록 개미 투자자들은 많이 지치겠죠. 잠깐 주가가 올라오거나 하면은 뭐 익절이나 아니면은 손절하여 이제 매물이 이제 나오면은 세력들이 이제 그 물량을 받아가지고 자기네들 물량을 쌓아두고 추후에 이제 주가를 올렸을 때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사전 작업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개미털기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급등, 급락 이런 단어도 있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갑작스러운 상승세가 나오거나 그것을 강조하는 것을 이제 급등이라고 하고, 반대로 이제 갑작스러운 하락세가 나오거나 그걸 강조하는 것을 이제 우리는 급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주라는 용어가 있어요. 해당 기업의 주식을 한 개, 일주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주주라고 부릅니다. 주주 중에서도 주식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주가 있는데, 이런 주주를 이제 우리는 대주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이제 대주주와 비슷한 정도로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기관을 우리는 최대주주라고 합니다. 최대주주. 자, 쉽죠? 다음, 모멘텀이라는 용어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모멘텀은 이제 주가 상승이나 하락의 강도를 미리 알기 위한 기술적 분석, 그런 이제 기법 중에 이제 하나로 주가 추세의 속도가 증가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또는 감소하고 있는지를 그런 부분들이 이제 측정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 어떤 기업의 주가가 상승 중이라도 그 모멘텀의 기울기가 둔화가 되거나 하면은 이제 향후 주가가 하락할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성장 동력이나 앞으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그런 뜻으로 우리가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깊숙하게 이거는 뭐 알지 않아도 되나 이제 이런 용어도 자주 쓰인다. 뭐 삼성전자가 뭘 만들 거라는 모멘텀이 있어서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매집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매집은 이제 특정 종목의 주식을 의도적으로 대량 매수, 이제 주식을 산다라고 하는 거죠. 대량 매수를 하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주로 이제 뭐 경영권 지배를 목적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대량 매집을 해가지고 이제 주가를 크게 상승을 시켜가지고 이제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경우들이 엄청 많거든요. 뭐 흔히 말하는 작전이라고도 하죠. 내부적인 정보를 미리 알고 난 뒤에 그거를 터뜨리기 전에 미리 매집을 해 놓는 거예요. 매집을 차곡차곡 해두고 그 재료를 터뜨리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밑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 이제 세력이나 작전 세력들은 이제 큰 이익을 실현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용어를 이제 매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존버라는 용어도 있는데 이것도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존버가 이제 주식뿐만이 아니고 일상적인 다른 곳에서도 많이 쓰이는 용어죠. 이제 존버가 이제 기간을 길게 잡고 버티는 것인데 이런 말들도 있잖아요. 뭐 존버는 승리한다. 이 정도로 이제 많이 쓰이는 용어이고 일상에서도. 근데 항상 존버가 이제 승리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었겠죠. 무조건 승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에 대해서만 우리가 존버의 자세를 가져야겠죠. 그래서 잘 알아보고 존버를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홀딩이라는 용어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홀딩은 이제 뭐냐면은 주식을 보유한 상태인데 나는 이 주식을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이 주가의 변동폭이 오르락 내리락 있더라도 뭐 섣부르게 매도를 안 하는 그런 포지션, 그런 투자 관점을 이제 홀딩이라고 그런 의미로 사용이 돼요. 이 종목 뭐 들고 있냐 하면은 나 이 종목 홀딩 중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뇌동매매, 불나방 매매 뭐 이런 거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되는 매매죠. 주식은 이제 좀 이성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사람이다 보니 감정적으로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안 하려고 계속 자기가 의식을 해야 되는데 이 용어의 뜻이 뭐냐면 이제 매매 규칙과 기준이 없이 이제 일시적인 감정과 분위기 등으로 이제 휩쓸려서 매매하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막 주가가 갑자기 팍 오르는데 이거 나도 빨리 사고 싶어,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갑자기 샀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이제 고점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내려가는 경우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뇌동매매, 불나방 매매를 우리는 자제를 해야 된다. 그리고 투매라는 용어가 있는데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투매 용어의 뜻이 뭐냐면 이제 주가 하락이 예상이 될 때 최소화를 해야 되잖아요, 손실을. 그래서 이제 손해를 무릅쓰고 이제 물량을 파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보유 주식을 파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자, 이런 투매가 많이 발생이 됐을 때는 주가 하락 시에 이제 수요와 공급인 시장에서 이제 공급이 많아짐으로써 주가가 하락을 하겠죠. 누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고, 이제 그렇게 던지는 것을 이제 우리는 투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타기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쉽게 설명을 하면은 진한 용액에 이제 물을 타면은 이제 그 용액이 좀 연해지죠. 그러니까 종목도 이제 하락했을 때 추가적인 매수로 우리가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출 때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물타기라고 하고, 반대로 불타기도 있는데 잘 쓰이지 않는 용어이긴 한데 그냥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로 이제 상승하는 종목을 추가 매수를 해서 이제 비중을 늘리고 이제 그렇게 타는 거죠. 이제 상승할 것 같으니까. 이런 용어들도 있습니다. 물타기, 불타기. 자, 그리고 지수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지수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지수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의 평균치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 이제 주식들이 상장이 돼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코스피가 마이너스 3%가 내려갔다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코스피에 있는 모든 종목이 마이너스 3%씩 하락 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3%가 엄청 그럼 크게 하락한 거겠죠. 그렇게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반대로 이제 플러스 3%다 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주가가 플러스 3%씩 오른 거니까 지금 장은 상당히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를 이제 우리는 지수라고 하고, 그리고 서킷 브레이커라는 용어가 있는데, 자, 이 서킷 브레이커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접할 수는 없어요. 진짜 장이 너무 좋거나 장이 너무 안 좋을 때 일어나는 현상인데, 이 서킷 브레이커는 이제 주가 지수의 변동폭이 이제 10%가 넘는 상태가 이제 1분 이상 이제 지속이 될 경우에 이제 현물 시장과 선물 시장에 대하여 이제 거래 중단이 내려져요. 왜 내려지냐? 우리가 이제 내리막을 내려갈 때 중간에 브레이크를 한번 밟고 아예 멈춰서 가는 거랑 계속 쭉 내려가는 거랑은 좀 다르죠. 계속 쭉 내려가면은 속도가 붙어가지고 더 내려갈 거예요, 내리막에서. 근데 중간에 이제 한번 멈춰줌으로써 늦춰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안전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부분들을 좀 과하게 내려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것을 이제 서킷 브레이커라고 칭하고, 이제 반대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겠죠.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둘 다 마찬가지예요. 너무 급격하게 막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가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브레이크를 걸면서 이제 과하게 주가가 이제 움직이지 말라, 안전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카라는 용어도 있어요. 이 사이드카는 이제 선물 시장의 가격이 이제 급등락을 할 때 이제 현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매매를 일시정지를 하는 장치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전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주가가 갑자기 많이 오르거나 내리기를 방지하기 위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VI 라고 있는데 영어로 VI. 이거는 이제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아까는 우리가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개별 종목의 주가가 급락 또는 이제 급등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특정 종목 주가가 급변할 때 이제 2분간 단일가 매매 방식을 적용하는 제도예요. 마찬가지로 안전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갑작스럽게 주가가 또 상승하거나 하락을 하면은 아까 말했지만 이제 내리막이나 그런 내려갔을 때 너무 갑작스럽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고 올라갈 수가 있다. 무조건 좋은 것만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제도들이 괜찮은 제도라고 생각을 해요. 단일가 매매라고 제가 아까 얘기를 했는데, 단일가 매매는 이제 일정 시간 동안 투자자의 주문을 모아서 일시에 하나의 가격으로 체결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서킷 브레이커의 적용 범위가 주식시장 전체라면 이제 VI는 개별 종목에만 적용이 되는 거죠. 안정적인 이제 투자를 위해서 이런 제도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리고 뭐뭐주, 뭐뭐주, 뭐뭐주 이런 걸 들어보셨을 텐데 대장주라는 용어가 있어요. 자, 이 대장주가 뭐냐? 이제 이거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제 종목 이제 뭐 섹터별로 가격 상승을 이제 주도하는 주식인데, 상승장일 때는 이제 좀 가파르게 오름세를 보이고 이런 대장주가 하락장에서도 가장 오래 버티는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고 합시다. 자동차라는 섹터가 있는데 자동차에서 주도적으로 움직여주는 어떤 특정 주식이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대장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매매할 때는 이런 대장주를 우리가 보면서 다른 이제 자동차 관련주들을 보면은 이제 이 대장주를 참고하면서 매매를 해볼 수도 있겠죠. 이게 올라가면은 밑에 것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 대장이 주도를 하니까, 내리면은 반대로 이제 대장주 밑에 것들도 이제 내려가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우리가 참고해서 매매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도주, 주가가 큰 영향을 미치는 주식을 뜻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항상 많은 매매가 좀 이루어지는 주식을 좀 주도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주식이 좀 주도를 한다, 그런 주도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치주랑 이제 성장주가 있는데, 주당 순이익에 비해 비교적 낮은 가격에 거래되는 주식을 가치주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 현재는 뭐 좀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나는 이 주식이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다, 고평가될 것 같다, 앞으로 고성장을 할 것 같다 라고 하는 경우를 이제 뭐 가치주, 성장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이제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이제 배당도 뭐 좀 고배당을 주는 기업을 가치주나 성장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잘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가치주나 성장주는 기업 분석을 상당히 많이 해야 된다. 가치를 미리 알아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들고 갈 텐데 기업을 잘 알아둬야 급등락이 있어도 우리가 잘 버티면서 우리가 알아본 가치, 그게 나올 때까지 이제 우리가 기다리면서 이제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가치주, 성장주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마주. 이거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여러 개의 같은 섹터의 종목이 같은 이슈에 움직이면서 상승이나 하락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자동차, 이거를 이제 자동차 테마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아니면 뭐 대선 테마, 5G 테마, 뭐 이렇게 특정 테마를 섹터를 나눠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테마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테마 안에 속해 있는 주식들, 5G면 5G 기업들, 그러면은 5G 테마에 속하겠죠. 그리고 동전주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동전이니까 1,000원 이하의 주식을 동전주라고 얘기를 해요. 반대로 이제 지폐주도 있는데 이것도 동전주의 반대로 1,000원 이상 일반적인 주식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품절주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이 품절주가 뭐냐면은 주식이 상장이 되잖아요. 근데 발행된 주식의 유통 물량이 적은 기업의 주식을 이제 품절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물량이 적어서 이제 물량이 적으면 빠르게 품절이 되잖아요. 그래서 품절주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품절주는 이제 주로 대주주의 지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오르거나 내릴 때 확확 오르거나 내릴 수가 있겠죠. 왜냐, 대주주가 안전하게 물량을 들고 있으니까 주가가 좀 이제 만약에 어떤 재료가 있으면은 어떤 세력이 이거를 가지고 좀 작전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좀 안정적으로 작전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뭐 미리 캐치할 수는 없겠지만 좀 주가의 흐름이 좀 심상치 않다 하면은 뭐 이거는 이제 주식 유통 물량도 적고 대주주의 지분이 많네, 이거는 품절주구나 하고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품절주라는 용어도 있다는 점. 오늘은 이제 간단한 주식 용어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봤는데, 그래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뭔가 하려면은 그래도 기본적인 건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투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 이제 기본적인 주식 용어 영상을 찍게 됐어요. 다들 이제 이 주식 용어를 보면서 매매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